안녕하세요, 세계정복보입니다. 이번에는 롯데리아의 티렉스 버거입니다. 이거는 나온 지 좀 오래돼서 많이들 아실 것 같은데, 저도 예전에 매장에서 한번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기억이 그렇게 맛있었던 건 아닌 것 같은 기억이 납니다. 근데 기억도 가물가물하고 어, 한 번 더 먹어보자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시켜봤습니다. 요 녀석이 음, 번스보다 큰 통다리살 치킨 패티에 부드러운 크림 어니언 소스, 가성비 제품. 자, 옛날에도 기억이 나는데 요게 약간 튀어나왔던 것 같네요. 자, 요 녀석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요 녀석을 뜯었는데 햄버거 밖으로 뭐 살짝 튀어나오긴 했는데, 옛날에 매장에서 먹었을 때는 이 양쪽으로 좀 더 튀어나왔던 것 같은데 이 고기가 좀 줄은 것 같기도 하고 크기가, 아니면은 뭐 복불복일 수도 있고요. 자, 요 녀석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양상추, 마요네즈랑 요게 닭다리살 패티라고 하거든요. 자, 어, 이번에 저는 뭐 그래 어, 크기가 크지 않은 예, 패티가 걸렸네요. 자, 요 뒤에도 뭔가 소스가 있는지, 아, 뒤에는 피클과 아, 어니언, 예, 크림 어니언 소스라고 있네요. 크림 어니언 소스. 피클이 있고 크림 어니언 소스. 소스가 뭐 이 정도 많은 건지 적은 건지 뭔가 약간 애매하긴 한데, 오우. 자, 요 녀석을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보면은 롯데리아 버거가 어, 맥도날드나 와퍼, 버거킹에 비하면은 조금 부실해 보이긴 하죠. 좀 약간 별 뭐가 많이 빠진 듯한. 요게 대신에 롯데리아가 다른 버거보다 좀 싼 편이긴 하고요. 보면. 아, 언뜻 생각나는 게 그래. 토마토가 안 보이네요. 보통 버거킹에서는 토마토가 웬만하면 다 들어가거든요. 음, 자, 요 녀석을 한번. 아, 그러니까 롯데리아는 버거가, 롯데리아 버거는 아주 좀 특이한 버거들이 많은 것 같아요, 보면은. 그리고 내용물이 뭔가 특이한 것도 많고요. 어, 예상보다 빠진 것도 많고, 뭔가 이상한 게 들은 것도 있고. 아, 물론 롯데리아를 까려고 하는 얘기는 아니고요. 뭐 특이한 버거는 뭐 종류가 많으면 좋죠, 뭐. 자, 결코 깔려고 하는 얘기는 아닙니다. 하지만 롯데리아가 뭔가 개성 강하고 좀 특이한 버거들이 있더라, 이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. 자, 요 녀석 한번 다시 합체해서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
아, 근데 내용물을 보니까 뭔가 좀 부실해 보여서 일단 이 오리지널로 일단 맛을 보긴 볼 거고요. 혹시나 몰라서 다른 소스 한 반 정도는 오리지널로 먹고 맛이 없으면 다른 걸 첨가하려고 지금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. 자, 티렉스 버거를 반 정도 먹어봤는데요. 아, 맛이, 아, 이게 먹다 보니까 이게 다리살이다 보니까 갑자기 그 맘스터치의 싸이버거가 생각이 났더라고요. 싸이버거도 그 닭다리살 패티 약간 두툼한 게 들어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맘스터치 싸이버거 맛이랑 이렇게 곰곰이 상상하면서 이렇게 비슷한가 이렇게 하면서 먹어봤는데 맛은 살짝 다릅니다. 근데 약간 맛은 살짝 다른데 또 비슷한 게 뭐냐면 약간 이 소스가 자극적인 소스가 아니고 마-, 그 싸이버거도 마찬가지로 마요네즈 아니면은 그 이런 어니언 크림 소스 이런 비슷한 맛이라서 약간 그 부분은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. 근데 자극적인 맛이 아니라서, 아, 이 다리살은 뭐 약간 매콤한 그런 게 있긴 있는데 결국은 결론은 이 감자튀김이랑 같이 먹으면 그 뭐 어느 정도 뭐 먹을만하다 이 정도고, 아, 이게 맛있다, 야 다음에 또 먹어야지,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냥 먹을만은 하다. 감자튀김하고 같이 케찹에 찍어서 먹으니까 먹을만은 한데, 와 맛있다. 사, 솔직히 저 싸이버거도, 맘스터치 싸이버거도 아 맛있다 이건 아니었거든요. 저 그냥 제 개인적으로는 그냥 먹을만 하다지. 그래서 어, 저는 이 나머지에는 소스들을 잔뜩 뿌려서 먹을 예정입니다. 일단 뭐 먹을 만은 한 것 같습니다. 먹을 만한데 맛있다 정도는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티렉스 버거 맛없다는 아닙니다. 맛없다는 아니고 <laughs> 먹을만하다. 자, 건강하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. 세계정복보이였습니다.